덕유산 상고대도 보고 이제 설산 한번 등산하는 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퇴근하고 출발하는 길입니다. 일단 여기서 덕유산 30주차장으로 갈 거고요. 30주차장에서 택시를 예약을 해놨고 택시 6만원에 이제 60령이라고 육구종주, 덕유산 육구종주 코스를 갈 건데 덕유산 육구종주 코스의 시작 지점인 60령을 택시 타고 갈 겁니다. 그래서 60령에서 시작해서 덕유산 육구종주를 끝내면 30주차장으로 제가 내려오고 그때 차를 가지고 다시 복귀하는 계획으로 1박 2일 일정으로 일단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 운전하고 이따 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짐은 그냥 얘 뒷좌석에 놔도 될까요?
예, 예. 뭐, 꼼꼼히 잘 챙기세요. 또 빼놓을 것 같아요.
네네, 다 챙겼습니다. 아이고. 네네, 이제 하러 가려고요.
너무 일찍 올라가시는 거 아니에요?
네?
너무 일찍 올라가시는 거 아니에요?
아, 오늘은 자고
거기 어디서 주무실 때 있으세요?
거기 그 휴게소에서 잘 수 있다고 해가지고.
휴게소에서요?
60령 휴게소. 네.
확실히 알고 가시는 거예요?
네네네. 민박할 수 있다는데요?
뭐 휴게소, 밑에 휴게소. 아, 예.
아, 어디, 거기서 못 걸어가나요, 혹시?
아니요, 같이 붙어 있어요.
아, 그쵸.
예.
오늘 이제 묵을 곳은 저쪽에 60령 식당이라고 있습니다. 오늘 이 60령 식당에서 하룻밤 자고 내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단 지금 덕유산 육구종주를 하려고 왔고요. 여기는 지금 육구종주의 6에 해당하는 60령이라는 곳입니다. 육구종주란 제가 이제 뭐 발견한 건데 60령에서부터 구천동 이렇게 해서 육구종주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목적지가 구천동이기 때문에 제가 구천동에 차를 세워놓고 구천동에서 이제 여기 60령까지 택시를 타고 이제 왔습니다. 택시비는 한 6만원 정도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 지금 밤 8시라서 보통 이제 하루 만에 종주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다고 하는데 그분들은 새벽 두세 시에 출발하신다고 하고 저는 이제 덕유산 삿갓봉에 근처에 있는 삿갓재 휴게소라는 곳에 이제 1박 대피소, 삿갓재 대피소에 1박을 예약을 해놔서 거기서 1박을 하고 이제 종주를 1박 2일 코스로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아침 한 7시에서 8시에 출발을 하고 삿갓재에 한 4시, 5시에 도착을 해서 이제 삿갓재 대피소에서 1박을 하고, 그리고 다음 날에 이제 일출을 보고 이제 구천동으로 내려가는 그런 계획으로 지금 왔습니다. 그래서 방 구경은, 방은 좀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뭐 크진 않고 그냥 식당 룸 칸을 이렇게 책상 빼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주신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백두대간 60령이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가 백두대간이고, 아, 여기는 역시 산 위라서 그런지 사실 저기 아래에는 눈이 지금 없는데 여기는 산이 눈이 아직 있네. 60령 산림 휴양 치유 마을이네요. 일단 식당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일단 사장님께서 맥주 한 캔, 맥주 한 병을 저한테 저렴하게 팔아주셔가지고 한 병 먹겠습니다. 이거랑 잔 하나 가지고 내 방으로 들어가야지. 신발 정리해놓고. 또 나름 민박한다고 이렇게 수건하고 다 준비해주셨네. 오늘의 안주 크래미랑 한잔하고 자겠습니다. 그냥 오늘은 내일 무사산행 할 수 있기를. 제가 이 산행을 하게 된 이유는 산티아고에서 만난 친구 중에 알래스카를, 아, 히말라야였나? 히말라야를 갔다 온 친구가 있어서 그 눈 덮인 산이 엄청 좋았대요. 그래서 저도 그냥 아, 나도 올 겨울 되면 눈 덮인 산 한번 가봐야지 그런 생각을 가졌었고, 그래서 올해가 끝나기 전에 눈 덮인 산 한번 올라보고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 별 이유는 없어요. 사실 지난주에 설악산 가려고 했다가 그날 좀 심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독감도 그렇고 건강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계획을 했던 걸 취소를 했고, 이번 주에 다시 덕유산으로, 또 덕유산 종주가 있길래 덕유산으로 계획을 좀 수정을 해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귀찮지만 산행하기 전에 What's in my bag 한번 해보겠습니다. What's in my bag? 일단 첫 번째, 여분의 음식. 이거는 바람막이에요. 근데 사실 제 보드복이고 제가 보드할 때 입는 건데, 그냥 저는 등산복이 어차피 이것도 고어텍스고 이게 또 통기성이 엄청 좋거든요. 겨드랑이도 다 열 수 있고, 그러니까 거의 그냥 고급 등산복이에요 이게. 그래서 저는 이거를 등산복으로 입으려고 제 보드복을 가져왔고요. 사실 내일 그렇게 추울 것 같진 않은데 제가 좀 처음이다 보니까 짐을 좀 과하게 열심히 싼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내복, 내일 이거 입고 이제 안에 이거 입을 거고요. 내복, 상의, 하의 이거 내일 입을 거니까 빼놓고, 그리고 반바지.
반바지인데 이거는 아디다스 반바지고 이거는 아디다스 트랙스라고 이게 이제 러닝 의류예요. 근데 안에 팬티도 있어가지고 이게 좀 그냥 간단하게 입기 좋아요. 팬티 대용으로 좋고. 그리고 이거는 기능성 티셔츠인데 등산할 때 땀을 잘 마르게 기능성 티셔츠도 있어야 되고, 물병, 헤드랜턴. 이 헤드랜턴은 그 삿갓재 휴게소에서 하룻밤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일출 보러 갈 거거든요. 그 일출 보러 갈 때 이제 해 뜨기 전에 등산을 해야 되니까 그때 쓰려고 가져왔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후리스, 방한을 위해서 후리스 가져왔는데 이거는 제가 작년에 호주 여행 갔을 때 호주에서 샀던 I love Australia 후리스입니다. 캥거루가 그려져 있죠. 그리고 이건 아이젠. 아이젠은 그냥 인터넷에서 샀고 아텍이라는 제품인데 그냥 파란색 이렇게 생긴 이것도 내일 써야 되니까 꺼내놓고, 그리고 먹을 것들 참치캔, 라면, 햇반. 이거는 대피소 가서 저녁으로 먹을 거예요. 그리고 혹시 모를 비상식량, 녹두 닭주, 그냥 전자레인지에 안 데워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샀어요. 이거 두 개. 삿갓재 대피소 저녁, 점심, 다음날 아침 먹고 하면 되겠죠? 산행? 그리고 핫팩은 작은 걸로 10개 있습니다. 그리고 안주 3봉다리 간식으로. 사실 지금 이걸 먹었어도 됐네. 근데 이거는 산행을 위해서 아껴두겠습니다.
찾았다. 애플워치 충전도 안 돼 있네. 이거 집에서 열심히 찾았는데 여기 있었네. 수첩, 그리고 수건, 여분 양말, 그리고 칫솔 치약. 이거는 목토시 산티아고에서 산 거. 이것도 바라클라바 내일 쓸 거고요. 그리고 이것도 겨울 등산의 필수죠. 스패츠. 그리고 에너지바 3개 샀습니다. 그리고 배낭 커버 하나 있고요. 그리고 장갑, 이것도 보드 탈 때 쓰는 거. 주로 다 그냥 보드 탈 때 쓰는 거 가져왔어요. 그리고 충전기 오늘 쓸 거고. 그리고 현금과 카드, 주유 상품권도 있네요. 귀마개 대용, 대피소에서 귀마개 대용, 에어팟, 그리고 여러가지 간식들, 포켓몬 빵과 젤리. 끝났습니다.
술은 또 왜 그리들 마시는 걸까?
생각보다 별거 없네.
뭐하러 몸 배려가면서 노나? 어차피 깨버릴 걸 알면서도 뭐하러 그렇게 취하려 들까? 내가 지금 마음이 차가운 건 따뜻한 적이 있었기 때문이야.